네, 안녕하세요. 태양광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구월 십칠일입니다. 아, 벌써 추석입니다. 제가 추석, 재작년 추석 언저리쯤에 유튜브를 시작했으니까 벌써 이 년이 돼가는 거죠. 이 년 동안 꾸준히 하고 있고, 모르겠습니다. 무언가 하나 시작하면 끝까지 좀 끝을 보는 타입이기도 하고, 시장이 안 변하지 않습니까? 너무? 저는 제가 이렇게 시작을 해서 맞는 말을 계속 하다 보면 사기꾼들이 어? 아씨, 큰일 났네? 우리가 거짓말하는 걸 모두 다 알겠네? 라고 생각을 하고 안 할 줄 알았더니 계속 합니다. 되게 시, 희한하고, 태양광 사업은 제가 지금 십이 년, 십삼 년, 이천육 년부터 시작을 했으니까요. 꽤 됐죠. 그런데 크게 달라지지가 않습니다. 저는 그게 더 신기하거든요. 사실은 언제나 새로운 것들이 생겨나고 새로운 나쁜 놈들도 생겨나고 정책도 계속 바뀌는데 사실 수익성에서 그렇게 크게 영향을 미치진 않고, 언제나 답답한 사람들이, 제가 이제 카페도 계속 운영을 하고 유튜브도 계속 운영을 했다 보니까 저한테 찾아오시는 분들은 저한테 돈 되는 분들이 아니죠. 사실은 거의 어, 사기를 너무 크게 당했다거나 어떻게 할 줄 몰라서 찾아오시는 분들이 많은데, 모르겠습니다. 긍정적인 영향을 끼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지만 어디까지 어떻게 하고 있는지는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 시장도 너무 많이 급변하고 있고 계속 공부를 한다라고 해도 사실 따라가기도 되게 어렵고요. 그리고 중이 제 머리 못 깎는다고 저희 같은 사람이 무조건 하는 것만 성공하지는 않습니다. 많은 기업들이 흥망성쇠를 봐오다 보니까 태양광 분야에 사실 조립사업이라고 생각하고 쉽게 뛰어드는 분들도 되게 많으시거든요. 그런데 모두가 성공하지는 못하고 실패하시는 분들도 워낙에 많고, 그런 것들을 계속 봐오는 것들이 저한테는 되게 큰 공부가 되기도 합니다. 음, 저렇게 능력 있는 사람들도 저렇게 망할 수가 있구나. 아니면 야, 저렇게 허투루 시작했는데도 돈을 버나? 라고 생각되는 것들도 있고요. 제가 제일 이해가 안 가는 건, 와, 저렇게 많은 광고비를 월 수백만 원씩 때려, 수천만 원씩 때려 박으면서도 사업을 유지할 수가 있구나. 그러니까 제가 모르는 사업안들이 되게 많지 않습니까? 제가 모르는 세상이 되게 많고, 그 태양광 하시는 분들 중에 제가 한 이, 삼 년, 저는 이제 이쪽 시장을 계속 보니까요. 이, 삼 년 전에 봤을 때 그 솔라페이퍼나 그런 제품을 만들어 가지고 이제 사업을 하시는 여사장님 기사들이 한창 올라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런 다음에 요즘에 이제 솔라카우라고 아프리카 쪽에 에너지 정책을 펴는 뭐 이제 환경 운동이기도 하고 환경 사업이기도 하고 그런 사업을 하시는 대표님인데, 그런 분들이 이렇게 성장해 가는 걸 이렇게 멀리서 지켜보면서 제가 알지 못하는 세상이고 내가 아, 생각의 깊이가 나랑은 좀 다른가? 사실은 그런 고민도 조금 하게 됩니다. 사실 많은 것들을 배울 수도 있고요. 또 태양광 시스템 사업 하시는 분들도 보면서도 정말 다양한 사업안들이 있다 보니까 사실 언제나 내 말만이 정답이다 라고 얘기할 수는 없는 거죠. 제 말만 정답일 수도 없고 언제나 내 말만 정답일 수도 없었다 보니까, 그래서 항상 겸손하게 제자리를 지키고 제가 할 일들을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알이씨 현물시장을 보려고 하는데요. 삼만 이천오백 원 평균가가 나왔습니다. 오늘 카페에 제가 재밌는 글이 올라왔던데 다들 으쌰으쌰해서 알이씨 현물 금액을 올려봅시다 라고 써놓으신 분이 있었는데, 그렇죠. 다들 으쌰으쌰해서 올릴 수 있으면 좋겠지만 사실 시장 상황이나 시장 흐름에 따라서 많은 것들이 변해가죠. 알이백 시스템도 제가 매주 검토를 하고 있는데 구월 삼일 거래가 있은 이후에 지금 추가 거래 내용이 안 올라옵니다. 그러면 이렇게 특정 물건들이 비싸게 거래된 건 누가 한 거냐? 사실 그런 게 조금 제가 자주 얘기를 드리지만 정책 사업이다 보니까 정책 입안자들이 원하는 대로 움직일 수 있는 사업이지 않습니까? 우리가 원하는 대로 움직여주는 사업이 아닙니다. 우리가 으쌰으쌰 한다고 올라가는 사업이 아니거든요, 사실은. 그래서 정책 흐름을 봐야 되고 어디로 변경이 되는지를 계속 봐야 되는 거죠. 지금 에스엔피 같은 경우는 육지가 평균 백이 원 나왔고요. 제주 같은 경우는 백이십일 원, 갭 차이가 많이 떨어졌네요. 제주도 분들은 조금 답답하실 것 같고, 이번 주에 말씀드려야 될 사안으로는 음, 아, 이게 에너지관리공단에서도 이런 부분을 예측을 했을까요? 저희도 예측을 못했는데 수의계약을 하지 마라 라는 얘기들이 나와서 아, 이제 수의계약 물량이 없어질 거예요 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갑자기 계속 발전사들이 개별 사업을 진행을 합니다. 이번에도 나왔는데 이 사업안들이 전부 다 브이피피 때문에 그렇습니다. 가상발전소 때문에 진행을 하는 건데 이번엔 한동 남동발전에서 백 메가짜리가 나왔습니다. 그러면 대규모 사업을 하신 분들은 사실은 입찰 시장에 들어올 이유가 없어요. 브이피피 그냥 해버리면 되니까, 가상발전소로 들어가서 수의계약을 해버리면 되니까 입찰에 들어올 수, 이유가 없고, 그렇게 되면 하반기 입찰 시장이 이게 에너지관리공단에서는 예측을 했을까? 그럼 물량이 엄청 조금 나오든지, 기존에 들어갈 수 있는 분들은 거의 다 참여를 하셨거든요. 그럼 요번에 남동에서 나온 것들이 뭐 있긴 있겠지만 이 물량을 다 채우진 못할 것 같거든요. 그러면 민간 브이피피 사업자들이 또 모아서 진행을 해야 되는 것들도 있고, rps 입찰을 진행을 해서 해야 되는 것들도 있고, 아니 알이백 시장에서 거래를 해야 되는 것들도 있고, 자, 이렇게 되니까 그러면 어, 우리가 알이씨 발급받으면 삼 년이랑 유예기간이 있다 보니까 그냥 버티고 있으면 되냐, 삼 년 동안 그냥 가지고 있다가 가격이 엄청나게 올랐을 때 팔면 되냐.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튈 수는 있습니다. 금액이 잠깐 튈 수는 있지만, 뭐 연초에 이월 달이 돼서 갑자기 알이씨 금액이 엄청나게 튀어서 백 원 이상 막 튀어서 올라갔고, 뭐 어느 특정 시점에 조금씩 튀어가지고 올라가는 경우들이 있지만, 장기적인 정책의 목적이 달라지지 않는 한 삼 년 동안 가지고 계세요. 그럼 언젠간 올라올 거예요 라고 얘기를 하는 건 너무나 무책임한 얘기밖에 될 수가 없다 라고 말씀을 드려야 될 상황인 것 같고, 그러다 보니 알이씨는 시장 변화는 계속 우리가 관찰을 하고 따라가야 되겠지만, 그리고 이렇게 예측 못한 입찰들, 발전 자회사 입찰들이 계속 튀어나오지만, 그것만 놓고 불확실성을 가지고 장기거래 계약도 안 하고 그냥 현물에서 끝까지 버텨보겠다라고 생각하는 건 제 기준으로는 맞지 않다. 왜냐하면 전체적인 흐름, 그러니까 우리는 지난 십 년, 십오 년의 흐름들을 계속 관찰을 하고 에스앤피나 알이씨 변화들을 계속 보고 있는 사람들이다 보니까 어, 한두 사람의 이익을 대변해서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전체적인 흐름으로 봤을 때 그게 맞지도 않을 수 있다라는 생각들이 들어가는 거죠. 그러다 보니 지금 시점에서 어떻게 사업을 진행할 것인가를 관찰하셔야 되고, 아, 이제 다음 주에 추석입니다. 추석이라 고향에 많이 내려가실 텐데 태양광 사기당하시는 어르신들 아직도 되게 많으시죠. 시골로 다니면, 시골로 다니면서 아직도 그게 맞다 아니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들이 되게 많습니다. 십칠 킬로미터, 이십 킬로미터 피피에이 사업을 하면서 삼천만 원, 삼천팔백만 원씩 받아가는, 그러니까 어, 물건을 하나 파는데 내가 이거를 만 원에 팔면 정직한 거고 이만 원을 받으면 사기꾼이냐, 이런 개념이 아니라 정확한 정보가 정확하게 전달이 돼야 되고 그게 정확하게 운영이 돼야 하는 게 아닌가 싶은 거죠. 그렇게 되면 정책 입안자들 입장에서도 지금 브이피피 사업이 우리나라만 진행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미국에서 진행을 하는데 테슬라에서 브이피피가 뭐 어떻게 하고 있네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제가 그것 때문에 카페에도 자료를 좀 공부하실 만한 자료를 갖다가 올려놓은 게 있습니다. 그래서 에너지경제연구원에서 어, 연구 자, 과제 나온, 자료 나온 게 있다 보니까 브이피피 관련된 걸 올려놨으니까 카페에서 제가 주소는 하단에 남겨드릴게요. 한번 관심 있는 분들 보시면 될 것 같고, 미국에서 브이피피 사업, 가상발전소 사업을 하는 것들은 사실 제가 봤을 땐 땅덩어리가 너무 넓어서 하는 게 아닐까? 우리나라가 사실 남한 같은 경우는 섬에 가까운데 여기에서 물론 이에스에스랑 조합이 돼서 우리가 자체적인 브이피피 사업이 된다라고 얘기를 하겠지만 모르겠습니다. 저의 관심사안이죠. 관심사안이라 공부를 하면서 계속 지켜보고는 있지만 지금 올해 벌써 단독 입찰 물량 나온 게 얼마입니까? 꽤 많은 물량들이 나왔죠. 그런데 나머지 발전사들도 브이피피를 해야 되면 당연히 물량들을 모아야 될 테고 진행을 하면서 레퍼런스를 쌓아야 될 텐데 어떻게 진행될지 모르겠습니다. 이런 정책의 혼동 속에서 당연히 발전사업자들한테는 기회가 오기도 하지만 그 기회를 노리는 사기꾼들도 많다 보니까 언제나 그게 우리 모두에게 기회가 된다라고 얘기를 드리진 않아요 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음, 필요하신 분들한테는 좋은 정보가 되겠고, 필요하신 분들이 내용 잘 참고하셔서 뭐 가격이 좋다 보니까 뭐 입찰 들어가는 것보단 훨씬 낫겠죠. 참여만 할 수 있으시면. 그래서 그렇게 참여하실 수 있는 분들에게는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주는 간단하게 인사를 드리고요. 즐거운 추석입니다. 코로나 때문에 많이 움직이질 못하는데 사실은 많이 움직이고 사람들을 못 만나보다 보니까 의료계에 계신 분이랑 미팅을 하다 보니 우울증 환자들이 되게 많아졌다고 합니다. 소통이 부족한 거였겠죠. 저도 어, 많은 분들이랑 소통을 하고 있고, 사실 유튜브를 하는 것 이외에 그냥 불쑥불쑥 전화 주시는 분들이랑 두 시간, 세 시간 이야기를 하기도 합니다. 누군지도 모르는 분들이랑. 그러면서도 조금 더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도록, 저도 먹고 살아야 되니까 홍보도 해야 되죠. 일도 해야 되겠지만 그런 거 이외에 남을 사기치면서 먹고 산다던가 남을 뒤통수 치면서 돈을 벌려고 생각하지 않고 조금 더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즐거운 추석 보내시고 음, 즐거운 일들 많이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주에도 다음번에도 유익한 내용으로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가짜뉴스와 잘못된 정보들이 넘쳐나고 있습니다. 스팸과 사기꾼 예방을 위해서 참여가 필요합니다. 첫 번째, 세 개의 점을 눌러주세요. 두 번째, 신고를 클릭해주세요. 세 번째, 스팸 또는 오해의 소지가 있는 컨텐츠를 선택하세요. 네 번째, 대량 광고 또는 사용자를 현혹하는 컨텐츠를 클릭하세요. 다섯 번째, 싫어요를 눌러주세요.